근데 용암, 용암 찰 때까지 싸워보지를 못했어요 지금. 용, 용암, 용암을 눈으로 보지도 못했어 사실.
컨택 일곱 시 방향.
어, 럭키. 아, 똑같은 애들 같은데?
용어이 뭔데요?
아니, 아니.
뭐야, 그 얘기 있는데?
그래. 그래, 근데 끊을.
어, 이 장비 왜 이렇게 빨간색이야?
아니, 아니 이 와중에 <laughs>
아니, 아니 탱크 장비 빨간색이에요. 좀 피할게요. 피어스, 피어스, 앞에 피어스.
일단 뭉치지 마봐.
뭐야 이거? 저 해봐.
<clears throat> 일단 그 핵 하나 끊었고, 그 핵 두 개 끊었고.
어 이거 뭐야 이거? 구역이 몇 명이야?
다 힐 밴, 다 힐 밴.
저 아무 아무 쓸게요. 아무 아무.
아, 주디 안 했었어.
뭐, 뭐하는 놈들이고.
뭐 하는 건데?
<laughs> 뭔가 도전하는 그런 느낌인가?
피어스?
한 개를 한 개 한 개 한 개 돌파야 뭐?
어, 힐러 없이 한번 돌아보기 이런 건가?
아니 <laughs> 뭐 얘네들 여기 페인파임 페인파밍 하러 왔나?
아니 진짜. 개념. 대체 뭔데?
저기 상자 저 상자 어딨어?
상자 저 열,
위치는 뭐지, 근데?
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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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?
형 열, 열.
아니 저거는 내가 보니까 애들 맨 처음 있는 위치 같아.
아, 애들, 애들이 그 맨 처음에 잡던 게 저렇게 남는 것 같아요 보니까.
어 그러니까.
열한 시, 열한 시.
컨택 컨택 컨택. 예.
레터,
일단 여기 초크 일단 지키면.
레터 리뎀션.
스펙터레트. 근데 별거 아닌 애들이야. 별거 아닌 애들.
어.
음, 세 명 다 밀리야.
레터 스펙터 레터
안에
뭐야
스펙터 할버 레터 스펙터.
들어왔을 때 조심하고.
칼보다가 로얄 카울에다 모르가나 케이프?
<laughs> 미국에,
<laughs> 그냥 저거는 컨셉이야.
독보 들고 있어 심지어. 씨.
레터 스펙터야? 레터 스펙터야?
어, 모르가나 스태틱을 좋아하나 봐.
들어봐가 될 것 같긴 한데. <laughs> 뭐 근데 레브
음, 일단 볼게. 일단, 일단 볼게. 이거 초크도 내려가다가 잘못 걸려갖고 우르르 맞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아.
아니 근데 레, 레브 원데드 망토에다 데몬 신발인데요?
아, 그래. 기다려. 이거 봐. 저거 봐. 저 승질 나고 지네가 들어오잖아.
피어스 입고 입고 빅피어스 입고 빅피어스 힐러 봐 힐러 아닌가?
어, 뭐야. 다 힐 밴.
아, 리뎀션 못 끊었다.
힐러 힐 밴.
일단 주디 깔아놓을게.
머리 머리 쓸게 머리 썼어 머리 썼어 머리 썼어.
예.
천천히 가요 천천히. 피어스 피어스
<clears throat> 또 일 배.
제이 제이 볼게 제이 볼게.
T T T T T 그거요.
T 볼게요 T.
음, 힐, 힐러 스턴.
T 피어스. 저 그냥 암호 쓸게요 지금. 암호 쓰고
음.
T 볼게요 T. 힐러 볼게.
괜찮아요.
어, 이건 너무.
아씨 도망갔어 지금. 저 도망가잖아 위에.
아 뭐야.
잡아 가서
상품가 살아남는 거 아니야?
죽은 거 아니야?
잡으면 되지.
아니야. 아이.
아씨.
어 뭐 죽었어.
야, 이거 근데 은근히 꿀일 것 같은데. <laughs> 계속 존나 이렇게 빨리 끝나면은.
아 근데 레드는 많이 나오는데 어 일, 이
빨리 와.
어, 뭔가
가까이 나올 텐데 그거 계속.
어, 요번에 상자 색깔이 좀 다... 빨리 가자.
오.
저 가운데 아까 보니까는
어 바로 컨택 바로 컨택.
어 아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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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아, 컨택.
우리 어, 어디서 할 거예요? 여기서?
내, 좀, 좀만 내려와. 음. 일단 한손 베이스 데모나무
위치가?
응?
그리고 할버드 있고
데몬
어 왼쪽
퍼마야,
아무나
갈렸 갈렸어 갈렸어.
퍼마야. 레터, 레터 퍼마. 신발 뭐야?
어 오케이. 레터 넘어가게.
신발 빠졌다 쟤. 오케이 빠졌고.
피어스 그냥 앞에. 머리 한번 뗄게요.
어, 일단 힐러한테 힐 밴 걸어놨어. 힐 안 되고 주디 한번, 어, 주디 한번
다 힐 밴, 다 힐 밴.
아무 쓸게요 아무.
깔아놓을게. 힐러 갑바 빠졌고.
나이스.
피어스 앞에. 아, 뭐, 안 맞았네?
나 저기 안 죽네.
죽어. 빨리 죽어줘.
아, 뭐 이걸 또 하고 있어. 빨리 그냥 어디. 어, 진짜.
얘 삼 분 버, 아, 어.
죽었다. 죽었어.
잡았다, 잡았다.
어?
페인버프 잡고 갈까요?
저거 페인 버프, 페인 버프 아마.
이제 오 점씩 오른다.
아, 그래요?
어.
아, 애들 잡았을 때?
어? 이거 보라색 아니야?
아니.
먹자.
어디 있어?
어, 참.
퍼지면 안 돼. 쟤 다이, 다이브 그거일 수도 있으니까.
잠수요?
음, 살짝 살짝 name tag 보이는 대로 바로 말해줘. 아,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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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왔던 길.
확인, 확인.
한, 또 한손 베이스, 투도끼, 노멀 보고 있어요.
야발 멀어요? 우리 퍼지 있나?
어, 일단 천천히.
이거 조금, 조금 위로, 위로 빼.
한, 어, 뭉치, 뭉치지 말고.
너무 뭉치지 마요. 너무 뭉치지 마. 한손 메이스. 한손.
어.
팔거든.
계속 앞에 들어오는 건 살짝씩 비벼줘. 노멀 보호 조심하고. 노멀 보호 일단 스턴 걸어놓을게. 앞에 들어온 거 계속 비벼줘. 스택 쌓아줘. 노멀 보호 나 때린다.
앞에 피어스, 앞에 피어스.
어.
어, 다 heal ban?
heal ban 넣어놓을게. heal ban 넣어놓을게. Nice.
아, 이거 앞에, 앞에 끊을게요, 아무래도.
저 머리에 머리 한번 써줄게요. 머리 썼어요.
Healer 끌었어. Healer 끌었어. 주디 한번. 주디 깔았어.
네, 어, 저거, 저 끊을 수가 없다. 보, 보 끊을, 보, 보 퍼지할 수가 없어요.
야, 이거 뭐냐.
저 근데, 아, 저거, 아, 저 다이.
오케이. 일단 heal, heal ban 걸어놨어. Healer는. 계속 비벼봐. 도망가지 말고.
힐인데, 힐인데.
주디 한번 깔아놓을게. 이거 비, 리셋 한번 해줘. 리셋 한번 해줘. 쟤네들 다 누웠어. Nice 리셋. 다 죽었어요. 다 죽었어요. 괜찮아요. 아니, 다시 살아나. 일단 계속 볼게요. 계속 볼게요.
어, heal ban?
삼 분 뒤 일어나.
예. 다시 힐 ban 한 번 더. Heal 안 들어가, 이제. Heal 안 들어가. 헬리온 끌 게 없지, 우리.
음.
어, 일단 healer stun. 계속 봐. 계속 봐. 계속 봐.
아,
Healer rage 빨, 빨았고.
Healer heal ban? 아, 아.
어. Last healer.
날아오.
잡아, 잡아, 잡아. 뭐, 공 튀기면 어쩔 건데, 이거.
부활시켜줘요.
어, 이거 부활로 바꿔서 부활시켜줘. 음.
쩝,
아니면 이 분 동안 기다려야 합니다.
쩝, 쩝.
아, 자기장 생겼다가 생긴 거 봤다, 방금.
어, 컨택 가운데 있네요.
반 봤어요?
할로폴. 어, 이분송이야.
아, 우리 여기 초크야?
이분송이 one hand. 라크보 있고, 어, front
라크보, 라크보.
원, 원핸드 메이스 심하게
back이야, front back. Front back. Front back인데 one hand네.
거의
저 커즈, 커즈도 있고.
<clears throat> 이거 쑥 들어갈 수 있으면 들어갈게.
뭐 원, 원핸드 커즈네요?
확인.
원핸드 커즈.
어. 지금 이, 어.
아, 오케이.
앞에, 앞에 이렇게 툭툭 쳐줘. Stack 쌓아줘.
그 캐프를 그냥 애들 피 좀 떨어진 다음에 써주세요. 캐프를. 그 떨어진 애한테.
오케이. 앞에 들어가면서, 들어가면서.
예? 피어스 앞에 피어스.
오케이. 다, 다 heal ban, 다 heal ban, 다 heal ban.
Nice.
주디 한번 깔게. Nice 리셋. 아, 우리 이거 끌 게 없어요, 일단.
힐, 다 heal ban 한 번 더. Heal ban 한 번 더 들어왔어요.
오케이. Healer stun. Heal 안 들어가요, 아직 쟤네.
쟤네 리스 빠졌어.
피어스 앞에 피어스 피어스. 아이 제이 봐요 제이 봐요.
제이, 제이, 제이 포커싱 해줄 수 있나?
어, crossbow, crossbow, crossbow.
제이 포커싱 해줄 수 있나?
머리 한번 써드릴게요 빨리.
네. 다 heal ban?
다시 heal ban. Nice heal ban. Heal 안 들어갔어, 쟤네 또.
조심해요.
내가 한번 빠질게요. 힐, 힐 없죠?
주디 멀어.
제이 좀, 제이 좀,
제이 제이 제이
Crossbow 프리디.
제이 좀
다이 제이 다이.
A, A 저거 없음. 레지 없어.
천천히.
A 레지 없어.
천천히.
살짝 빼면서 해도 돼.
A 다운?
오케이, nice.
아니, 아니, 그냥 하면 돼. 그대로 하면 돼. 그대로 하면 돼.
그냥 하면 돼요. 애들 애들 딜러 다 죽었어.
어.
오케이, 나머지 다 heal ban?
피어스 피어스 피어스. 아 에조스 얘네들.
잘 가라.
정불당해 그 페인버프?
얘네는 쓰레기인가 보다.
페인버프?
얘네들은 여기 처음 들어왔나 봐요. 다 인페미 일밖에 안 주는 거 보니까 연습하러 왔네.
음.